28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역함수가 존재하는 3차 함수 fx. 그러면 얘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라는 거겠지. y는 fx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지, 그치? 역함수를 gx라 하자. Hx 정의돼 있고 함수 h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모든 함수 fx에 대하여 f'0의 값이 최대일 때 k의 값을 알파라 하자. h0은 1이고 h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고 했어. k는 알파일 때 다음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먼저 가 조건에서 h0이 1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hx에서 h0을 찾아볼 건데 지금 문제에서 k가 양수라고 했어. 근데 hx는 x가 k가 아닐 때랑 k일 때로 나눠졌는데 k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k는 0은 아니야. 그럼 h0은 첫 번째 식에서 찾아야 되겠지. 그래서 h0, 그럼 첫 번째 식에 x 대신에 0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k분의 g0 마이너스 k가 h0은 1, 1이라는 거잖아. 그러면 g0이 0이 되겠지. 근데 g0이 0이라는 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g랑 f 역함수 관계지, 그치? 0,0 지나는 거니까 f0도 0이 되겠지, 그치? Y는 x 위의 점. 자, 그 다음 나에서 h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고 했어. 그러면 x는 k에서 연속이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x는 k일 때 극한값, 그다음 함수값 같다 해주면 되겠지, 그치? 자, 함수값 3분의 1, 얘는 극한값 limit x가 k에 가까이 갈 때 x-k분의 gx-k. 근데 여기에서 gx-k, 여기에서 분모가 0에 가까이 가잖아. 그럼 분자도 0에 가까이 가야 되지, 그치? 그래서 일단 알 수 있는 거 g의 k-k가 0, gk가 k라는 거 알 수 있잖아, 그치? 근데 또 f랑 역함수 관계니까 fk도 k가 되겠지. 이것도 알아냈어. 자, 지금 g0, f0, 그 다음에 gk, fk. 자, 이렇게 알아냈고, 자, 이거 마저 계산을 해보면, 그러면 얘는 g prime k잖아, 그치? 그러니까 뭘 알아낸 거냐면 g prime k가 3분의 1이라는 걸 알아냈어. 근데 또 역함수 해주면 g prime k는 f prime gk분의 1이랑 같잖아, 그치? 근데 gk가 k였지. 그럼 f prime k분의 1, 얘가 3분의 1인 거야. 그래서 f prime k가 3이라는 것도 알아냈어. 자, g prime k 3분의 1, f prime k 3 이것까지 알아냈어. 자, 지금 우리 알고 있는 거 표시 좀 하자. 자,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찾아낸 거, 그 다음 여기에 세 번째 찾아낸 거.
그러면 이제 fx식을 한번 구해보려고 하는데 y는 fx가 이렇게 생겼잖아, 그치? 얘가 y는 fx 3차 함수야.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역함수 있으니까 y는 x 이렇게 딱 이렇게 해주면 y는 x 이렇게 지나가는 요 세 점 있지, 그치? 이게 y는 fx랑 y는 gx의 교점이기도 하잖아, 그치? 자, 그리고 그 교점들이 우리가 지금 찾은 게 0,0이랑 그 다음 k, k를 지난다라는 거 찾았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x 좌표가 0이랑 k라는 건 찾았어. 하나 더 있지, 그치? 그래서 걔를 만약에 t라고 한다면 사실 지금 k가 0보다 크다는 건 알지만 t가 0보다 큰지 작은지 뭐 그런 건 모르지만 그냥 이렇게 여기에 그냥 얘가 0, 뭐 만약에 얘가 k, 얘가 t 뭐 이렇다라고 치면, 자, 이걸 식으로 나타내주면 fx는 x의 세근이 0kt인 거잖아. 그럼 fx-x는 최고차항의 계수 1, 그러니까 x, x-k, x-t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 fx 정리 좀 하자. 전개하자. 자, x를 마이너스 x 이항하면서 전개까지 하자. 그럼 이 부분 전개하면서 x 곱해주면 x 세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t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kt x 그리고 플러스 x, 그러면 kt 플러스 1x. 자, fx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조건 좀 이용할 건데 위에 fk가 k라는 것과 f'k가 3이라는 거, fx에 대해서 이렇게 알고 있는 것들이 있어. 그럼 이거 이용하려면 일단 미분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미분부터 해두고 이제 두 가지 이용하자. 자, 그러면 f'x는 3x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tx 그 다음 플러스 kt 더하기 1. 자, 그러면 첫 번째 fk가 k라는 거 이용해주면, 자, fx 자리에 여기에 이제 k 대입해서 정리를 좀 하면 k 세제곱 마이너스 바로 전개하자. 그럼 k 세제곱 마이너스 tk 제곱 그 다음에 x 대신에 k 대입하면 더하기 k 제곱 t 그 다음 더하기 k, 얘가 k와 같은 거지, 그치? fk는 k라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정리를 했어. 그 다음 f prime k가 3과 같다. 그럼 f prime k가 3이라는 거, 자, 그러면 이 식에다가 k 대입해주면 3k제곱 마이너스 k 대입하면서 바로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2k제곱 마이너스 2tk 플러스 kt 플러스 1, 얘가 3이야. 자, fk가 k라는 거는 그냥 항등식 나왔으니까 됐고, 그 다음 식을 정리를 해주면 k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kt 그 다음 얘가 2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요 관계식 일단 k랑 t 사이의 관계식 하나 찾았어.
자, 그 다음 이 함수 fx가 역함수가 존재했기 때문에 극값을 가지지 않았지, 그치? 극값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f'x는 0이 근을 가지지 않거나 허근을 가지거나 아니면 중근을 가져야 되지. 자, fx, f'x는 0. 얘가 중근을 가지거나 허근을 가지거나, 즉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자, f'x 찾아둔 거 있으니까 판별식 한번 사용해보자. 4분의 d 쓰면 되겠네, 그치? 그러면 k 플러스 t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kt 플러스 1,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 이 fx가 증가함수니까 f'x가 0 이상이어야 되고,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어. 자, 그러면 얘를 정리를 해주면 k제곱 플러스 2kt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3kt 플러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얘 정리 좀 하면 k제곱 마이너스 kt 플러스 t제곱 플러스 3이잖아, 그치? 근데 우리 기역에서 뭘 찾아뒀냐면 k제곱 마이너스 kt가 2라고 했어. 지금 이 값이 2라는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3이지, 그치? 여기 마이너스 3, 여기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 그럼 이 식은 정리해주면 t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잖아. 자, 여기에서 t의 범위 구한 다음에 k 범위 찾아도 되고, 지금 우리는 k의 범위가 필요한 거지, 그치? 왜냐하면 옆에 다시 가서 문제를 보면 f'0의 값이 최대일 때 k의 값을 알파, 그러니까 k에 대해서 알고 싶으니까 이 식을 k에 대해서 고친 다음에 k의 범위 바로 찾아도 괜찮아. 그러니까 기역에서 보면 이거 t는 하고 정리할 수 있지, 그치? 그러면 k 마이너스 k분의 2잖아. 그래서 얘를 t 자리에 대입을 하고 계산해도 괜찮아. 자, 요거 정리해주면 k분의 k제곱 마이너스 2. 자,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자, 이거 제곱해주면 k제곱분의 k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지, 그치? 그러면 양변에 k제곱을 곱하면서 전개를 해주면 k 4제곱 마이너스 4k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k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잖아. 자, 옆에 와서 다시 정리해주면 k 4제곱 마이너스 5k제곱 플러스 4가 0 이하고 얘는 k제곱 마이너스 1, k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 얘가 지금 얘네들 다 인수분해 끝까지 해주면 k-1, k 플러스 1, k-2, k 플러스 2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은데 문제에서 k가 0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k 플러스 1이랑 k 플러스 2는 0보다 큰 수야. 뭐 5 이런 수잖아, 그치? 그럼 나눠도 되지. 그러면 여기에서 k의 범위가 1 이상 2 이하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f'0의 값이 최대일 때 k의 값을 알파라 한다라고 했는데 f'0을 구해보면 f'0, f'x 여기 있으니까 0 대입해주면 kt 플러스 1이잖아. 그러면 이거 정리해주면 k 곱하기 t가, 자, t가 뭐였냐면 k 곱하기 k분의 k제곱 마이너스 2였단 말이야. 플러스 1 이렇게 쓰고 나면 얘가 k제곱 마이너스 1이지. 얘가 최대가 될 때의 k의 값 찾아야 되잖아. 근데 k의 범위는 1 이상 2 이하였어. 여기에서 이 중에서 k제곱 마이너스 1이 최대가 되려면 k가 2일 때겠지, 그치? 그러면은 알파는 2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이제 돌아가서 뭐 해야 되는지 보면 k는 알파일 때 그 알파, 지금 알파가 2라는 거 방금 찾았지, 그치? 그러니까 k도 2고 알파도 2라는 것까지 찾았어. 자, 그 다음에 h9 구하려면 hx 위로 올라가서 hx에서 k를 찾았기 때문에 이제 k가 여기 다 2라는 거 알아. 자, 여기 2, 여기 2 이렇게 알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h9인데 그럼 h9는 어디서 찾아야 되냐면 위의 식에서 찾아야 되는 거지. 그럼 h9는 분모 9-2니까 7분의 g의 9 빼기 2인 거잖아. 근데 g의 9는 우리가 fx의 역함수, gx가 fx의 역함수니까 거기에서 이제 g9를 찾아야 되겠지, 그치? 그럼 g9를 옆으로 와서 다시 찾아보면 g의 9를 만약에 뭐 p라고 한다면 이거는 f의 p가 9라는 뜻이잖아. 그러면 fx 여기 찾아둔 거 있지, 그치? 자, fx 여기에서, 자, fx를 다시 좀 써보자. 자, 이 fx는 k가 2라는 거 알고 k가 2라는 거 아니까 여기서 t도 구할 수 있지, 그치? 그러면 t는 k 대신에 2를 대입해주면 2분의 2, 그래서 1이지, 그치? 그러면 fx라는 식은 x세제곱 마이너스 k는 2, t는 1이니까 3x제곱, 그 다음에 k2, t 1이니까 2 더하기 1, 3이겠지. 자, fx식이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3x.
그러면 fp가 9니까 p 세제곱 마이너스 3p제곱 플러스 3p는 9. 이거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9가 0인 거지. 그러면 요거 두 개씩 묶으면 되겠네. 두 개, 두 개 이렇게 묶어주면 p제곱 p 마이너스 3 더하기 3으로 묶어주면 p 마이너스 3이 0이야. 그래서 p 마이너스 3 p제곱 플러스 3이 0인데 p제곱 플러스 3은 양수니까 p는 3이 되겠지. 자, 뭐 구한 거냐면 G9를 구한 거야. 얘가 G의 9지, 그치? 그럼 G9, 자, 이 값이 H9, H9인데 H9 위에 다시 올라가서 G9를 구했으니까 얘는 7분의 G의 9, 3 빼기 2. 그래서 7분의 1이야. H9는 7분의 1 찾았고, 그 다음 G'9를 찾아야 되는데 G'9는 F의 역함수니까 F' G9분의 1이지. 근데 방금 G9 찾았잖아. 3이라는 거 찾았지, 그치? 그러면 얘는 F' 3분의 1이야. 자, fx 여기 있고 f'x 구해주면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 그러면 f'3은 27 마이너스 18 플러스 3이지, 그치? 그래서 얘가 12야. 그러면 이 값은 12분의 1이겠지. 자, 얘는 12분의 1. 이 세 개를 다 곱해주는 거지, 그치? 자, 곱해주면 2랑 이렇게 약분해서 6 되니까 42분의 1.